만두가 되게 부드럽다.
이것도
이거 뭐야, 맥주는?
맥주? 먹으라고.
생각막 됐어요, 엄마.
공짜야?
생각막 됐어요.
공짜겠니?
너무 많더라고.
아니, 설마.
구라야.
이거는 씨, 같아. 아니, 어쩌면 얼굴 색깔은 안 변하고 맨날 이렇게 나를 농간해라니 얘는.
누가, 뭐.
맛있어.
나는 언니는 느끼하다던데.
느끼한 것 같다. 참기름이 많아.
이걸 좀 넣어서 먹어봐.
야, 안 가져가잖아.
짜더라고.
아, 네.
아, 네.
야, 야, 이거에다 이걸 조금 뿌려서 먹어봐.
아, 굴 진짜 커.
너무 맛있어.
이건 바닷가재.
메데타시는 뭐야?
맥주야?
어.
아, 谢谢. 비싼 맥주야.
참
한 그거에 17,000원이야. <laughs>
졸라 비싸네.
응?
이거 사가줬어. 오케이.
아, 좋아.
한국에는 개불을 덮밥을 안 먹잖아.
개불만 먹지, 초고추장에다가.